먼저 제일 궁금하신 건 이런 것 같아요. 그럼 도대체 언제부터 하느냐? 현재 무주택이면서 기존에 한 번도 주택을 구매한 적이 없는 분만 해당이 됩니다. 뭐 정확히 얘기하면 세대죠. 예를 들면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나의 배우자 될 사람이 기존에 주택을 구매한 적이 있다. 또는 현재 주택을 갖고 있다. 이렇게 되면, 안녕하세요. 대출의기술 안프로입니다. 이번에는 생애 최초 주택 구매하는 분들한테 대출 한도를 LTV 80%까지 완화해주는 방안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자료는 6월 16일 날 발표된 새정부 가계대출 관리 방향, 이 내용을 토대로 하도록 하겠고요. 이날 나온 내용 중에 DSR 3단계 시행에 관련된 내용하고 또 안심전환대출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생애 최초 LTV 80% 완화, 뭐 이렇게 크게 나눠볼 수 있는데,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보면 DSR과 안심전환대출에 대한 거는 앞전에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에는 생애 최초 LTV 80% 완화에 대해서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궁금하신 건 이런 것 같아요. 그럼 도대체 언제부터 하느냐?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점은 2022년 6월이고요. 이게 이제 7월부터 시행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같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 추진 일정을 보면은요, 은행업 감독 규정 등 개정해서 시행하겠다, 2022년 3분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뒤에도 좀 더 추가로 말씀드리지만 먼저 하나 말 짚고 넘어가면 아마 시중은행의 일반 상품은 7월부터 시행할 가능성이 높고요. 보금자리론이나 적격대출 같은 정책 모기지 상품은 11월경에 시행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0% 완화해 주는데 소재 지역 주택 가격 상관없이 해줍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투기과열지구에 15억 초과하는 아파트는 매매잔금 대출 자체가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지역 관계없이 가격 관계없이 LTV 80%까지 해주겠다. 근데 80%까지 해주는데 뭐 다 해주는 건 아니고요. 대출 한도를 6억 원까지로 제한한다 라는 내용이 있죠. 그러니까 LTV 80% 계산해서 아무리 대출 금액이 많이 나와도 6억까지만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죠. 추후에 상황을 봐서 확대는 할 수 있다라는 내용도 있네요. 어쨌든 시작 시점에서는 대출 한도는 6억까지가 max입니다. 이게 이제 생애 최초다 보니까요. 현재 무주택이면서 기존에 한 번도 주택을 구매한 적이 없는 분만 해당이 됩니다. 뭐 정확히 얘기하면 세대죠. 그러니까 나와 등본상에 있는 나의 가족, 배우자까지도 기존의 주택을 구매한 적이 없었어야 해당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현재는 무주택이지만 기존의 주택을 구매한 적이 있다 이러면, 이렇게 되면 LTV 80%는 해당이 안 되고요. 기존에 이제 서민 실수요자 요건이라고 있죠. 뭐 이런 부분이죠. 서민 실수요자 요건만 해당이 된다. 그 부분은 뒤에서 좀 더 짚어드리겠고요.
어쨌든 기존의 주택을 한 번도 구매한 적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나의 배우자 될 사람이 기존의 주택을 구매한 적이 있다, 또는 현재 주택을 갖고 있다. 이렇게 되면 혼인신고를 하기 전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는 사람이 미리 이 대출을 받고 나서 혼인신고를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뀌었느냐 뭐 내용이 있는데, 요 이제 보라색 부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생애 최초 주택을 구매한 적이 없어야 되고요. 주택 가격에 제한이 없어졌고요. 소득에 관련된 내용도 없어졌고요. LTV는 지역 관계없이 80%인데 대출 한도가 6억 원까지만 가능하고요. DTI는 현행 그대로 유지하네요. 그 다음에 DSR도 현행 그대로 유지합니다. 근데 이제 DSR에 관련된 부분은 디딤돌 대출하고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는 DSR 안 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DTI만 보시면 되는 부분인 거고요. 나머지 이제 적격대출과 시중 일반 상품은 DSR을 보죠. 적격대출하고 시중 일반 상품을 쓰셔야 되는 분들은 DSR 부분까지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LTV 80% 완화에 맞춰 가지고 보금자리론 이용 조건을 조정 병행한다, 이 내용이 있는데, 이제 보금자리 내용을 좀 바꾸겠다는 내용인데, 아마 기존에 이제 그 보금자리론은 주택 가격이 6억인데 이 부분을 아마 9억 정도로 조정할 것 같고요. 기존의 보금자리론 상품 안에서 아마 이제 생애 최초 LTV 80%를 적용하는 기준을 별도로 추가적으로 마련하겠다, 이런 내용인 거고, 이 부분은 아마 11월에 시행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0년 만기 모기지 도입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죠. 보금자리론 적격대출을 최장 만기를 현행 40년에서 50년으로 확대하겠다. 근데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고요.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현재 40년 같은 경우는 만 39세 이하, 그리고 7년 이내 신혼부부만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50년 같은 경우는 만 34세 이하, 그리고 7년 이내 신혼부부만 쓸 수 있게끔 바뀌네요. 만기를 이렇게 늘리면 DTI나 DSR이 완화되는 효과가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젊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대출을 더 받게 해가지고 집을 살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게 바람직하진 않다라고 생각하는 편인데, 뭐 집을 팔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소식이겠지만 집을 살려고 하는 젊은 층들한테 이게 과연 얼마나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집값이 너무 비싸서 못 사는 거지 과연 대출이 안 돼서 못 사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주택 공급 쪽에 포커싱을 맞춰줬으면 좋겠다라는 쓸데없는 안프로의 참견이고요. 그 다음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최증식 상환 방식을 도입하겠다. 이것 또한 처음에 부담을 좀 줄여서 대출 좀 많이 받게 하려는, 대출을 더 받을 수 있게 하려는 뭐 이런 의도가 숨어 있는 거죠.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조기 상환 수수료를 낮추겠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막 크게 중요하진 않고요. 추진 일정을 보면은요, 조기 상환 수수료 낮추는 거, 최증식 상환 방식 확대하는 거는 7월, 그 다음에 50년 만기 상품 도입하는 거는 이제 8월부터. 그 다음에 그 정책 모기지 생애 최초 LTV 80%, 그러니까 즉 보금자리하고 적격 대출이 되겠죠. 시행하는 거는 2022년 11월부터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구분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게, 정책 모기지, 그러니까 보금자리론하고 적격대출은 LTV 80% 완화하는 거를 11월부터 시행하는데, 일반 상품, 시중 은행 보험사의 일반 상품은 아마 7월부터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이 전산 준비하고 뭐 하려고 하면 7월 초부터 될지 안 될지 모르겠고요. 아마 금융기관별로 시행 시점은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3분기부터 시작하는 거는 확실합니다. 그러나 7월 초부터 바로 시작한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준비가 돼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라고 하는 것은 세대 구성원 전체가 주택을 구매한 사실이 없어야 된다는 걸 의미하니까 나와 배우자, 등본상에 있는 나의 가족, 직계 존비속이죠. 등본상에 있는 까지 포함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주택은 분양권 및 재건축, 재개발, 지분, 조합, 입주권, 그러니까 분양권하고 입주권 다 포함한다는 내용이고요. 집을 산 적이 있는 사람은 LTV 80% 완화 대상이 아닌 거고요. 현재 무주택이면 서민 실수요자 요건에는 해당이 됩니다. 서민 실수요자 요건은 뭐 기존에 있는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이 부분이죠. 주택 가격 요건도 들어와야 되고 소득 요건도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DTI, DSR 대출 한도도 4억 이렇게 해당이 됩니다. 본인은 이제 그 생애 최초가 아니어서 서민 실수요자만 해당이 된다고 하면 앞에 찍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LTV 80% 적용 시점인데 아까 보다시피 정책 모기지는 11월부터 시행할 것 같고요. 일반 금융권은 이제 3분기, 그러니까 7월부터 시행할 것 같은데 말씀드렸다시피 시행 시점은 금융기관별로 좀 차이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뭐 내용이 쭉쭉쭉쭉 나오는데 조금 애매한 표현들이 있어요. 어쨌든 내가 대출을 받아야 되는 시점 이전에 본 내용이 시행이 되면 적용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인데 상품이 팔아야 신청할 수 있는 거니까요. 뭐 시행한다고 해서 모든 금융기관이 바로 땅 해서 시행하는 건 아니니까 내가 신청할 수 있는 상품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7월달, 8월달 이때 잔금하는 분들은 다소 좀 애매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은 들어요. 분양권 잔금 대출 받는 분들도 이렇게 생애 최초 LTV 80%까지 해당이 됩니다. 그럼 모든 금융기관이 80%까지 해주는 거느냐? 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최대 대출 한도고 금융기관별로 별도로 이제 정할 수 있으니까 아마 상품은 다 내놓겠죠. 내놓는데 그걸 뭐 적극적으로 파느냐 안 파느냐는 뭐 순차적으로 차이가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LTV가 높다 보니까 그만큼 리스크도 커지는 거라 모기지 보험, 주신보호, 주택신용보증기금의 이제 모기지 보험을 이용해서 뭐 리스크를 낮춘다고는 하는데 금융기관별로 판단이 좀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시행 시점 초반인 7월, 8월, 9월, 1월 때는 아마 좀 더 소극적으로 취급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50년 만기 정책 모기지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가? 보금자리론과 적격대출 지원 대상에 해당이 돼야 되고요. 뭐 보금자리론은 보금자리론의 기준이 있죠. 뭐 소득이 7천만 원 이하야 된다든가, 시가 현재는 시가 6억 원 이하 뭐 주택이어야 된다든가 이런 기준들이 있으니까 이 기준 안에 들어와야 50년 만기 정책 모기지를 사용할 수 있고, 뭐 적격대출은 소득 기준이 없으니까요. 제한이 없고 시가 9억 원 이하여야 된다 이런 기준들이 있는데, 이 안에서도 또 이런 게 있습니다. 40년짜리는 만 39세 이하, 50년짜리는 만 34세 이하, 신혼 7년 이내 신혼부부여야 된다. 이런 기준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정책 모기지는 2022년 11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텐데 내용은 나왔지만 이제 조금 더 본인이 받기 위해서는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대출을 많이 해주는 것도 해주는 거지만 금리 자체가 많이 올라 있고 또 향후에 계속 오를 예정이라 이 대출을 많이 받게 해주는 것이 과연 얼마나 도움이 될까 계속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집을 구매하는데 LTV를 80%까지 받아야 되시는 분들은 이제 시중은행 상품이나 보금자리론, 적격대출 상품이 실제적으로 시행되는, 실제로 상품이 출시되면 그거 봐가면서 주택 매수 계약을 준비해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관련해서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이 나오거나 그 상품이 출시되면 매월 제가 영상을 올리고 있는 대출 동향 브리핑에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프로였습니다.